아, 뜨겁다. 안녕하세요, 이사장입니다. 오늘 촬영하러 나온 빌라의 외관인데요. 오늘은 이제 이천삼 년식 구옥 투룸 빌라를 소개해 드릴게요. 자, 이제 이쪽 방향으로 나가면은 이제 기사촌 사거리 쪽으로 나가는 길이고, 이쪽 방향으로는 이제 공원 끼고 돌아가면은 이제 석수 초등학교입니다. 석수초 어, 한 오 분 거리, 기사촌 사거리까지는 한 사 분 거리. 네. 자, 외관은 이렇게 돼 있고 바로 옆에는 이렇게 공터 주차장이 있는 상태고요. 오늘 보실 빌라는 이제 사 층입니다. 사 층. 사 층 건물의 사 층. 이렇게 번호 도어락 되어 있고, 내부 들어오면 현관, 여기 이제 신발장 큰 게 두 칸이 있습니다. 아, 그리고 지금 불을 안 킨 상태인데 이게 지금 거실하고 안방이 남향이다 보니까 엄청 환해요 지금. 그래도 예의상 불을 한번 켜고, 자, 신발장 큰 거 두 칸 있고, 그리고 여기는 또 이렇게 중문이 있습니다. 중문 중문 이렇게 망입유리, 예, 여다지 중문 하나가 되어 있고, 딱 들어오면은 이제 오른쪽으로는 거실입니다. 거실인데, 와, 자, 햇살 보세요. 여기 남향이거든요. 남쪽 거실 방향이. 거실 폭도 굉장히 넓어요. 웬만한 쓰리룸보다 더 넓, 넓어요. 와, 사이즈가 아주 좋은 거실. 그리고 이제 거실이 이렇게 남향으로 빠져 있고, 이렇게 한 바퀴 돌아볼까? 이렇게. 음. 저쪽이 제가 지금 방금 들어온 현관이고요. 그 다음에 저쪽 화장실 있고 주방 있고. 먼저 화장실을 한번 보겠습니다. 화장실. 화장실은 이렇게 그래도 수리가 지금 다 되어 있는 상태네요. 저렇게 지금 환기창도 있고, 해바라기 샤워기, 변기, 세면대, 아, 젠다이, 저 저쪽으로는 코너 선반, 어, 이렇게 해서 지금 다 그래도 한번 수리가 되어 있는 깔끔한 화장실. 그 다음에 이제 주방은 보겠습니다. 주방은 저쪽으로는 이제 냉장고 자리가 하나가 확보가 됐고요. 상부장 수납 공간 많이 있고, 하부장도 수납 공간 있고, 여기는 이제 식탁 대용으로, 어, 아일랜드 전 디귿자 모양이에요. <clears throat> 여기는 식탁으로 쓰셔도 되고, 음, 밑에 이제 밥솥 자리 있고, 음, 가스레인지, 삼 구 가스레인지, 요거는 이제 싱크볼. 뭐 주방 공간도 상당히 여유가 있습니다. 이게 지금 오늘 보실 구조는 투룸이거든요. 투룸이에요, 투룸. 그런데 거실하고 요 주방 공간은 굉장히 지금 좋습니다. 하나고, 그리고 이제 좀 더 저기를 넓게 쓴다 그러면 식탁을 이렇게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저쪽은 이제 조리 공간으로 쓰고, 그리고 이제 안방, 큰 방입니다. 큰 방. 여기도 지금 아, 보세요. 아침에 햇살 다 들어오는 거. 채광은 거실, 뭐 안방 여기 지금 다 남향으로 배치되어 있어서 채광은 아주 끝내줍니다. 여기 사이즈도 넓고요. 뭐 등 같은 것도 다 지금 엘이디로 다 달아 놓으셨고, 거실 같은 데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등은 다 교체를 좀 해 놓으셨네요. 이게 부분 리모델링 다 되어 있는 거예요. 지금 이렇게 보니까 이게 이천삼 년식 빌라이긴 한데 그래도 이렇게 중문이라든지 뭐 화장실이라든지 이렇게 보면은 리모델링을 한번 한 흔적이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작은 방, 작은 방이고, 이 작은 방에서 이렇게 분리 나오다 보면은 이렇게 또 이렇게 지금 다용도 공간이 있습니다. 다용도 공간, 다용도 공간, 여기 어디 세탁실 겸 뭐 이런 걸로 쓰시면 될 것 같고, 자, 이렇게 공간이 넓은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는 물건 짐 많으신 분들은 여기다가, 어, 쌓아놓기 딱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이 집을 한번 쭉 살펴봤습니다. 아이고, 오늘 또 날씨가 덥습니다. 자, 지금 보신 요 빌라는 좀 어떠셨나요? 아, 오늘은 이제 여기 안산 선부동에 있는 방 둘, 어, 욕실 하나, 이제 투룸 매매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어, 투룸인데도 거실이 상당히 넓습니다. 거실 사이즈가 괜찮고, 또 주방에도 뭐 냉장고, 식탁 자리 다 이제 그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되고, 그리고 이제 그 또 그 베란다 다용도실 자체가 엄청 넓어서 뭐 물건이 많으신 분들한테는 아주 안성맞춤인 그런 투룸 빌라인 것 같아요. 아, 오늘 보신 요 빌라는 이제 전체 사 층 건물이 사 층입니다. 그러니까 맨 위에 층에 있다 보니까, 음, 나이가 좀 있으신 어르신 분들은 좀 이제 힘들어 하실 것 같고, 어, 젊은 신혼부부, 그죠? 젊은 신혼부부가 오시면은 아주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초등학교 이제 어린 자녀가 한, 한 명, 두 명 정도? 어. 어, 여기에서 지금 선부동 이제 석수 초등학교까지는 걸어서 도보로 한 이, 삼 분 정도, 한 삼 분? 어, 삼 분 정도 거리에 이제 석수 초등학교가 있고, 또 기사촌 사거리까지는, 어, 거기도 한 삼, 사 분 정도면은 또 도보로 이제 갈 수 있는 거리에 있습니다.
어, 그리고 여기 이제 그 종합시장이죠. 한샘마트가 있는 생활 편의시설이 많은 이제 한샘마트. 어, 거기까지도 한 이 분 정도면 이제 갈 수 있어요. 종합시장은 가까운 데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마트 이용하기도 편하고, 뭐 초등학교, 그다음에 또 대중교통 이용할 수 있는 뭐 기사촌 사거리, 그다음에 또 선부역, 이제 서해선 그 전철 이제 선부역까지도 뭐 십 분 정도면 도보로 이용 가능합니다. 그래서 위치적으로도 상당히 괜찮은 그런 투룸 빌라니까, 음, 투룸을 찾으시는 분들 오늘 요 지금 보시는 요 매물 눈여겨서 한번 보세요. 그리고 이제 빌라를 또 파시려는 분들도, 어, 언제든지 전화 주십시오. 그러면은, 어, 이 사장이 또 열심히 촬영해서 꼭 매매 성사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매매 이렇게 또 찾으시는 분들, 이게 제가 이제 지금 영상에 이렇게 올리지 않은 매물들도 많이 있어요. 그래서 그 전화 주시면은 비교할 수 있는 다른 빌라들도 많이 있으니까, 어, 집을 구하시는 분들, 어, 이 사장한테 전화 주세요. 그러면은 꼭 좋은 집 찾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 사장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